이제 일단 그 여야 국회 관련 얘기하죠. 가장 최근 소식으로는 주호영이 뭐 이제 김종인 위원장이 찾아가서 오기로 한 것은 한 건데 바로 이번 주 오기로 확답을 준 것도 아니고 온다고 해서 지금 뭐 상임위 가담하는 것은 아니고 18개 다 가져가라 이렇게 뭐 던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걸 어떻게 볼 것인가. 그중에 특히 이제 가장 결정적인 게 법사위원장 문제가 걸려 있는데 이런 상황까지 하면서 법사위원장 그렇게 여당은 꼭 가져가야 하는 것이었는가 등을 포함해서 얘기 나눠보죠.
아니, 협상을 저래 했으면 저래 다닐 게 아니라 그냥 그날로 집으로 가야지.
협상 아주 잘못했다는 얘기네요.
잘못됐고요. 그 다음에 해방 이후에 지금 현재 의석 비례대로 서로 간에 나눠왔지 저렇게 독식을 한 적이 있었습니까?
해방 이후는 아니고 민주화 이후 87년 예.
민주화 이후에요. 자, 그래서
88년도에 처음.
88년 13대 때.
지금 이 30년도 넘게 굴러 내려온 부분은 이거는 일종의 관습법으로서의 원칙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걸 그렇게 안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에서 여권이 그렇다고 야권에게 왜 우리가 이번에는 다 먹어야 되겠는가에 대한 설명을 성의 있게 한 것도 없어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야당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 하고 이렇게 가면서 뭐 법사위를 너네들이 갖고 가더라도 적어도 이 법사위는 협상의 대상이라고 보지만은 개수 부분에서는 야당의 의석 비율만큼은 할당을 해주라고 요구를 하고 그게 깨졌을 때는 그건 내가 볼 때는 그만둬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자꾸 보면 저는 김종인이나 저기 주호영이가 좀 간첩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황교안이 간첩이라는데 결국 말아먹고 갔지 않습니까?
황 소장님 보기에
저는 김영호도 간첩이라고 봤거든요. 그러니까 저 또 간첩을 쫓아내니까, 간첩이 쫓겨나고 나니까 또 다른 간첩이 들어온 거예요. 저렇게 했으면 아이고 너 다 먹으라 하고 우리가 협상에 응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김종인이나 저 주호영의 의견은 틀렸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버릇을 고쳐놓겠다라고 하면서 그러면 국회에 안 들어가겠다. 너네끼리 하라고 해야지요. 그리고 국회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프레임 자체가요. 민생이니 하는 프레임 자체가 어떻게 보면 강한 여당 쪽에서 야당을 압박하기 위해서 하는 소리잖아요. 결국 뭐 안 들어가도 자기들끼리 해서 다 통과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이중대, 삼중대도 뭐 이제 별로 없지만 거의 다 먹어서. 그것들 데리고 알아서 하면 되지요. 그래서 안 들어가겠다. 가서 또 할 일이 뭡니까? 35억쯤 되는 추경 협조하는 것밖에 더 있어요. 빰 맞고 가서 도장 찍어줄 겁니까? 돈 쓴다는데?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호영은 사표를 내고 집에 가는 게 맞고요. 김종인은 비대위원장으로서 이런 식으로 협조해 주려고 그러면 저는 김종인이 또 다른 황교안이 아니냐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과거에 무슨 경제민주화니 뭐니 하면서 보수 진영을 보강하던 그런 시각도 거의 없어졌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점에서
일단 김종인 관련 좀 더 상세하게 하기로 하고요.
네.
저는 민주당에 대해서 예를 들면 김태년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한 민주당 지도부에 대해서 좀 문제 제기를 하고 싶은데, 뭐냐면은 지금까지 아까 얘기한 대로 그 민주화 이후에 88년 이후에 관행이었다는 거죠.
일단 최근 네.
어디서 서로. 그리고 법사위원장이 야당에 가져가는 거는 그 16대 때인가 언젠가
17대
16대 DJ 때 그때.
DJ
그때부터 이렇게
아니 15대 때 하반기 때 한번 갖고 갔고 17대부터 그랬어요.
하여튼간에 그렇게 된 모양인데, 이게 있어서 우리가 지금 그 BCAC를 이야기하잖아요. 코로나 이전과 이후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그 정말 한국 정치가 국제적으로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와야 된다. 그리고 그 중심에 결국은 국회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래서 저는 이 상임위원장 국회의장과 이렇게 이 개원 협상에 있어 가지고 그 점을 애시당초 민주당에서 제기해서 된다. 국민들한테. 이제 그 전까지의 그 관행은 이러저러한 걸로 그런 관행이 시작됐고 지금까지 해왔다. 자기들도 야당일 때 법사위원장 해가지고 지금 현재 야당보다도 더 법안 통과를 막았고, 응? 그걸 활용해왔다. 자기들도. 그러다 보니까 국회는 매일 싸우는 국회가 될 수밖에 없었고, 그 동물 국회가 또 식물 국회가 되고, 그러면서 정치에 대한 국민 불신은 크게 달했고, 이러니까 사회적 대타협을 추동할 정치의 역할을 갖다 전혀 수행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제는 그 국민들의 어떤 그 여망에 따라서 책임 정치를 실시하겠다 하고자 한다. 그래서 이 상임위원장을 갖다가 다수 정당이, 과반 정당이 어떤 상임위원장을 다 이렇게 하면서 거기에 대한 책임 정치를 하겠다. 야당도 이러한 새로운 변화에 함께 해주길 바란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저는 했어야 됐다고 봐요.
그런데 왜 사회적 대타협을 위해서 그런다고 그러세요?
예.
타협 아니고 독식인데.
그게 독식이 아니라 그게 대타협인 거죠, 이게. 그렇게 가는 부분에서 야당의 어떤 동의를 못 받아내면은 국회는 계속 파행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오늘 또 제가 그 하태경 의원 인터뷰를 했는데 하태경 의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이게 이제는 과반정당이 그 상임위원장 다 가져가는, 그리고 자기들이 책임 정치하는, 야당은 야당대로 그게 그 속에서 뭔가 자기 존재감을 나타내는 거고, 저는 그 이야기가 상당히 맞다. 옛날에 유시민 이 장관도 옛날에 그런 말을 했거든요. 민주주의에서 선거에 의해서 그것이 결정이 됐으면 국회는 다수결의 어떤 그거로 가는 게 맞다.
그리고 4년 뒤에 책임 묻자. 그러니까 4년 뒤에 책임 묻자.
아, 그렇죠. 이게 그럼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다 국민들이 평가하고 판단할 것이다.
그것도 간섭이거든.
지금 이 개헌 협상은 이게 만약에 지금 법사위원장 아니면 다 가져가라. 그리고 법사위원장을 뭐 내놔야만 협상이 될 것처럼 하는데 만약에 야당이 법사위원장을 하게 되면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차원에서 그대의 정당 두 당이 정말 이 나라의 내일과 국민들을 봐서 그런 결단을 갖다가 흔쾌히 해야 된다. 지금 야당 입장에서는 들어보니까 좋다. 너 법사위원 가져갔으면 가져갔고 이제 나머지도 다 가져가 너 100% 책임지라.
법사위 이야기부터 먼저 하면 저는 법사위에 이 지금 그러니까 통합당이 목을 매는 이유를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지금 이번 의석수가 5분의 3이 넘지 않습니까? 법여건이. 그럼 각 상임위 5분의 3 다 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를 들면 지금 쟁점 법안에 대해서 그러면 저쪽에 만약에 이 미래통합당이 그 법사위원장 갖고 갔다고 하면 패스트트랙 다 걸어버리면 됩니다. 다 걸으면 결국 90일짜리 거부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래통합당 이해 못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시작을 했거든.
미래통합당 이해를 못하는 거죠. 아니, 90일짜리 그 거부권에 모든 걸 이렇게 올인할 필요가 있습니까?
법사위원장
법사위원장이.
그러니까 반대 논리도 가능하잖아요.
집착하는데 이해를 못하겠다.
그러니까 저는 방송에서 똑같이 그랬습니다. 90일, 그러니까 5분의 3이라는 의석을 갖고 있는 그 거대 여당이 그 90일짜리 가면 그 거부권인데 그 관용 못 하나. 제가 똑같이 그 이야기 했습니다. 똑같이 했는데 중요한 거는 법사위원장, 그러니까 문제는 그러니까 법사위원장 이 모든 거, 이거 안 주면 모든 거 내가 깽판 칠 거야. 그러니까 깽판 칠 거야처럼 보이는 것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옛날처럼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제1당이라도 단독 과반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5분 3을 못 넘어간다고 한다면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올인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견제를 할 수 있는 그건 되지만 그게 아닌 상황에서 진짜 이게 90일짜리 거부권을 위해서 이렇게 발목 잡기처럼 보이는 거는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거 완전히 판단 미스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그 상임위 배분 부분도 의석수로 따지면 18개 중에 12대 6이 돼야 돼요. 그런데 민주당 입장에 11대 7로 해준 겁니다. 11대 해줬다고 한다면 적당히 저는 물러설 명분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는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사실 변화와 혁신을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이 법사위원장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문제를 바꿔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법사위원장 90일짜리 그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미래통합당이 집권 여당 시절에 법사위가 상원이라고 그거 바꿔야 된다고 끊임없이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여야가 바뀔 때마다 맨날 입장이 서로 이 역지사, 바뀐 입장에서 맨날 그런 이야기하니까 저는 뭐 똑같이 비판받아야 된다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사위가 갖고 있는 체계 자구심사권은 저는 분명히 없어져야 된다. 없어진다는 것은 상임위 차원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처럼 법제 기구를 따로 만들어서 정치 쟁점화 안 되도록 아예 그거는 진짜 이거는 프로세스 과정에서 벌어지는 문제니까 사실은 이 지금 법사위에 올라왔다는 이야기는 상임위 단계에서 논의가 다 끝났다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거기서 자기들이 gatekeeper처럼 상원처럼 그렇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미국은 지금 예를 들면 이 그 체계 자구심사권을 따로 딱 그 상위국에 몇 개 놓는다는 거죠. 그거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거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는 미래통합당이 자신들이 다수당일 때도 했던 이야기. 근데 왜 그거는 이렇게 안 되느냐. 그 부분. 또 하나의 문제는 아까 그 지금 다수당 이야기인데 제가 2003년도에 한나라당 출입기자였어요. 최병렬 대표하고 몇 명하고 앉아서 밥을 먹는데 최병렬 대표가 그러더라고. 아직 쓰지는 마라 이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내가 이번에 하나 중대한 걸 하나 내가 걸 거야 이러면 뭡니까 이러니까 미국식으로 승자 독식을 하자. 우리도 맨날 이 원구성 협상 때문에 맨날 이렇게 하는데 내가 그러니까 이게 2003년 말이었거든요. 내년 총선 때 우리가 그걸 제안할 거다. 그때 야당이었으니까 우리가 제안해서 자기 생각에는 아마 자기들이 일당이 될 자신이 있었겠죠. 그래서 해가지고 이번에 한 석이라도 많이 가져가는 당이 다 갖고 가는 걸로, 그러니까 상임위원장 다 갖고 가는 걸로 해야만 이게 원구성이 맨날 이렇게 치고받고 안 된다. 그 이야기하면서 써도 됩니까? 그러니까 아, 조금만 기다리는데. 근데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가 최병렬 대표가 날아가 아프거든.
지도 공천 못 받는데 뭐.
날아가 아프거든. 그게 안 됐는데 그 문제의식은 누구나 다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이번에 김종인 대표가 18개 다 갖고 가라면서 플러스 뭘 붙이냐면 차제 이걸 갖다가 법제화하자.
국회법에.
국회법에 명시하자. 단 한 석이라도 많은 일당이 다 갖고 가든지 아니면 뭐 단독 과반이 있으면 다 갖고 가든지 그런 식으로 딱 그런 식으로 저는 이게 법제할 필요가 있다.
근데 이제 법제의 조건이 하태경 말에 의하면은 cross voting 보장.
예. 예. 아, 그래서 그것도 좋네. 예.
뭐 보장은 정당들이 할 일이니까.
근데 이제 뭐 그게 법제화든 또 여야 협상에 그걸 떠나서 잘하냐. 국민들의 그 정서를 잘 봐야 돼요. 우리나라는 짧은 시간에 민주화도 압축적으로 이루어오는 과정에도 나름대로 독재를 막고 민주적 운영을 하기 위한 나름대로의 어떤 법 외에 관행적으로 몇 가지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단 여야가 협상을 통해서 안 될 경우는 최소한의 제도 관행으로 어느 정도 컨트롤 되게끔 이제 수십 년 동안 해왔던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상호 신뢰가 깨져버린 겁니다. 자, 솔직히 말해서 여야 간의 협상이 잘 되고 서로 의견이 소통이 되고 다수의 의견을 떠나갖고 서로가 이 협치가 잘 되면은 법사위 싸움 이렇게 크게 안 갑니다. 여기도 이게 이제 깨져버리고 나니까 가는 거죠. 깨졌다는 건 무슨 이야기냐?
어느 당이 원하는 그 법안을 이제는 자당이 판단하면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고 가겠다라는 것이 여야 간에 이제 다 이제 그렇게 할 거라고 보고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언제 그걸 인식시키는 거예요? 지난 20대 국회 되고 이미 첨예하게 그게 됐고 막판에 하이라이트가 선거법 개정이었죠. 선거법 개정 그런 식으로 한 적은 없었어요. 이제 당하는 쪽에서는 보면은 선거법 개정부터 해서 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법사위원장 갖고 가면은 이제는 모든 게 다 넘어간다고 보니까 신뢰를 못하니까 지금 아무리 공자님 말씀 같은 그런 이야기를 해도 서로 당사자가 이제는 믿지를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 해법이 뭐고 있고 없고 그거는 내가 잘 모르겠고 뭐 이 미통당이 뭐 나머지 그 저기 상임위원 그 뭐 8개인지 7개인지를 받을지 안 받을지 아니면 전적으로 민주당이 다 알아서 하러 갈지 안 갈지 그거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이러든 저러든 내가 볼 때는 여야 간의 이런 신뢰하에서는 법사위가 야당에 저기 여당에 가든 아니면은 뭐 그 다 받든 별 의미가 없는 여야 간의 협치가 될 것이다.
네, 황 소장 뭐 보충할 것 아까 있었어요? 없으면 이 주제 넘어가죠.
아니, 제가 볼 때, 뭐, 지금 누구야, 김종인이나 주호영이가 지금 뭐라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그건 이해관계의 문제라고 봅니다. 지금 제가 볼 때 야당 자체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회의가 열려가지고 의견을 하나 결정하지 못하고 다들 그냥 침묵하고 있는 것도 매우 비정상적이죠. 그래서 이 15대 국회에 보면 당시 국민회의가 79석밖에 못 얻었어요. 또 18대입니까? 보면 81석밖에 못 얻었어요.
81석. 예.
물론 이제 여당이 그것보다 뭐 지금보다 많이 얻은 것도 아니지만 의석 수의 차이는 그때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해요. 그렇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예,
당시 범여권을 하자면 훨씬 더 많았죠.
190 가까이, 190 넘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그 국회를 끌어가는 부분은 제가 볼 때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문제는 이 문제나 뭐 윤석열이 쫓아내고자 하는 문제나 여러 가지가 제가 볼 때 정권의 내부에 제동이 걸리지 않고 이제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하는 충동을 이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결국은 야당의 문제가 아니라 스스로 대가를 치를 때까지 그냥 국민의 민심이 위반되어서 대가를 치를 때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 보여요.
예.
자, 제가 한마디만 더 보태면 저는 뭐 아니, 나는 우리 황 소장 말을 그대로 들으려고.
뭐 그 말 하는데 뭘 한마디를 더 보태요. 그럼 네.
그대로 들으려고. 사실은 지금 그러니까 이 정부 여당이 지금 사실 이번에 원구성 협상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보면 앞서도 제가 왜 그럼 똑같이 아까 90일짜리 그걸 가면 왜 이거 감내하지 못하냐는 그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사실 이번에 민주당이 저는 상당히 잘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어차피 지금 이번 총선에서 아주 참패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참에 가라면 너가 마음껏 한번 해봐.
해놓으면 저렇게 오만과 독선과 독주를 하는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 그 2008년도 다음에 2010년 그러니까 지방선거에서 결국 야당이 상당수의 그러니까 이 지금 검토 중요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또 미래통합당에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지금 이 그 법안 몇 개 맞고 지금 속도를 늦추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어떻게 변화를 해서 국민들의 지지와 관심을 이끌어내고 그런 부분들에서 민심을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이제 아까 뭐 여러 가지 상황 지금 얘기하면서 책임 정치 차원에서 지금 오히려 다수 정당이 모든 뭐 상임위원장 가는 것도 제도화시킬 정도까지 필요한 측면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 얘기에 대해서는 그 자체만 떼놓고 보면 충분히 책임 정치 차원에서 할 수 있다. 자체만 떼놓고 보자면은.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나라의 정당 책임 정치가 작동이 되고 있는 의회여야 돼요. 내각제라든가 뭐 이런 구도여야 돼요. 아까 하태경 의원이 무슨 뭐 cross voting이 보장된다는 걸 전제로 했다고 하는데 그건 달리 얘기하면 뭐냐면은요. 의회 정당 정치가 대통령으로부터 자율적으로 독립돼 있다는 걸 전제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경우는 사실상 대통령 정당이 여당은 돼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의회가 사실상은 대통령의 하부 참모기구 조직이 돼버려요. 그래서 큰 틀에서 보자면은 그것도 연관해서 봐야 됩니다. 정말 책임 정치 한다면은 의회가 독립적으로 정당이 책임 정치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책임 정치가 아니라 대통령 주도의 의회 구조를 책임지고 하겠다는 것인데 그럼 우리나라 의회가 왜 필요해요? 대통령 보조기구밖에 안 되는 거죠. 사실상. 언젠가도 제가 얘기했을 건데 원래 그 여야당 개념은 내각제에서 있는 것이지 사실 저렇게 대통령제에서 있는 개념도 아니에요. 그래서 책임정치 차원은 충분히 모든 상임위원장을 다수석에 가져간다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지만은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여당이라는 것이 대통령이 종속되어 있는 그런 역할을 해버리기 때문에 또 그런 한계가 있다는 점도 같이 봐야 돼요.
그럼 대통령제에서 여당이 종속돼서 그럼 그런 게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건 저는 지금 우리가 현상으로 대통령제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여당이 대통령 종속돼 있다. 그것은 이해할 수는 있지만 그 상황을 갖다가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것들이 책임 정치라든지 정당 차원에서 의미가 없다. 이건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이야기, 선거도 같이 하는 게 따로 하잖아요.
아니요, 그래요.
대통령 선거하고 국정 네.
그래서 덧붙여서 얘기하자면은 지금 시대의 경우에는 책임 정치 결국 선거 때 묻는 건데 4년도 책임 묻기는 너무 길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의 경우에는. 그래서 책임 정치 하려면 저 개인적으로 그동안에 3년 주장해 왔는데 2년도 괜찮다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번에 그 책임 물었나? 나중에 선거 때 물어라 하는 것인데 4년 뒤에 언제 물어요? <laughs>
그거는 일리가 있다고. 예, 책임정치 4년이면 아까도 좀 길긴 길다는 생각이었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래서 그거 다 정속이 돼버리니까 그런 것이니까.
중간에 지방선거도 있고 대선선거도 있고 막 왔다 갔다.
지방선거 갖고는 견제를 못해요. 우리나라 정치 구조는 그렇죠.
제가 더구나 왜 그 얘기하냐면요. 책임 중간에 묻자고 국민 소환제 어쩌고 얘기하는데 사실상 소환제 작동하기 어렵고 소환제까지를 도입할 의도가 있다면은 임기를 3년 정도로 하면 좋은데 본인들이 줄이려고 하겠어요?